안녕하세요. 꽃어마이 콩님입니다. 사월 일일 영상 몇 점 또 담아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음, 또 많은 것을 담을 수가 없네요. 많, 좀 아이들은 많이 있는데 꽃도 좀 그러하고 꽃이 핀 것들이 지금 그래서 꽃 핀 것 위주로 해갖고 예, 그렇게 몇 점만 담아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보이는 요 아이는 어, 만다린카입니다. 하나가 피어가지고 이렇게 뭐 그닥, 근데 이게 지금 첫 꽃이에요. 첫 꽃과의 그 이게 다발로 입으면 요게 지금 또 하나 피고 올라오고 있죠. 예, 만다린카. 예, 요거가 지금 입장은 예, 이리 생겨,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만다린카 이만 오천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아래쪽으로 꽃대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예, 꽃대 물고 있고 만다린카 일 번 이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도 만다린카입니다. 만다린카. 아, 요것도 지금 현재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고, 음, 아래쪽으로 또 꽃눈 형성돼서 이렇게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만다린카. 어, 가격은 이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사이즈는 이렇게 열었습니다. 예, 만다린카 두 점 올라봅니다. 예, 다음 삼 번입니다. 삼 번 멀로입니다. 멀로, 먼로, 멀로, 먼로. 예, 요거는 이만 오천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삼 번 먼로 이만 오천 원 갑니다. 네, 사 번입니다. 사 번은요, 진저헤드인데요. 진저헤드 꽃대 이렇게 많이 물고 있어요. 아래쪽으로. 예, 진저헤드가 꽃대를 상당히 아주 다글다글 많이 무는 형인 거, 저기 종인 것 같아요. 진저헤드는 꽃이 올라오면은 어, 다른 아이들은 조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숙여지는데 이 아이는 하늘 보고 꼿꼿이 서요. 예, 하늘 향해서 이렇게, 예, 해바라기처럼 이렇게 하늘로 그냥 그대로 꽃이 핀답니다. 진저헤드가 꽃이 예쁘죠? 예, 사 번이고요. 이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요거는 조금 이제 첫 잎이라 늘어진 잎인데 여기도 역시 꽃, 꽃망울 물고 있으니까 어, 잘라내지 마시고 이렇게 한 끊어서, 끊어서 여기 꽃 보시고, 어, 지금 신엽으로 새총 나온 게 건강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건강하기 때문에 요거만 지금 이제 꽃 보시면서, 예, 꽃은, 어, 요거 지금 꽃대를, 예, 아래쪽으로 지금 많이 물고 있는데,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격 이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네, 다음 오 번입니다. 요거는 캐츠, 캐츠 시리즈예요. 캐츠 스프링, 캐츠 스프링 봄에, 어, 봄빛깔. 캐츠가 스프링 시리즈가 있고 서머 시리즈가 있고 그 계절별로 그 시리즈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요거는 지금 아주 그 뭐라 그러죠? 진달래빛 말고 철쭉, 연한 그 산철쭉 빛깔, 그 빛깔을 띠고 있네요. 어, 여기에 지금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많이 물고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어, 요거는 첫잎, 늘어진 꽃잎이고요. 어, 늘어진 잎이고 첫잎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어, 위에 이렇게 잎이 좋죠. 예, 스프링 시리즈. 예, 이삼공 오삼구, 이삼공 오삼구. 예, 꽃은 이렇게 아주 여리한 빛깔이랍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육 번입니다. 게이게슈입니다. 육 번은 게이게슈. 어, 초기 이렇게, 어, 분지가 됐어요. 분지에서 이렇게 두 촉, 어, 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아, 지금 제가, 네, 밥이 이렇게 좋아요. 게이게슈 육 번입니다. 가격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네, 칠 번, 칠 번 한, 예, 게이게슈 한 점 더 올립니다. 예, 칠 번 사이즈는요, 어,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가 엄청 좋죠. 예, 여기 좀 꺾이긴 했는데, 음, 뭐 이렇게 또 잎은 잘라지면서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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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게슈, 예, 칠 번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네, 다음 팔 번입니다. 팔 번은 구스에그예요. 구스에그. 어, 꽃은, 어, 계란을 닮아서 에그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노른자위처럼 아주 연한 핑크빛입니다. 여기 가에, 어, 밖에 색깔은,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노랗게 이렇게 있어요. 구스에그. 귀염하죠? 상당히 귀염합니다. 어, 그리고 꽃 사이즈는 완전히 큰 사이즈 아니고 지금 이렇게 손에 받쳐봤을 때 요 정도 사이즈. 예, 소형, 중소형에 속하는 사이즈 같아요. 예, 잎장 밥 좋습니다. 밥 상당히 좋고요. 어, 튼실하죠? 밥 상당히 좋습니다. 예, 꽃대는 여기 이렇게 또 올리고 있고, 어, 구스에그, 예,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은 구 번입니다. 유에이 라임입니다. 라임꽃이, 어, 노란 꽃에 아주 잔잔하면서 상당히 귀염한 꽃이죠. 예, 여기 이렇게 지금 현재 꽃대 올라오고 있고요. 어, 신엽 굉장히 튼튼합니다. 그 다음에 이 잎 한 잎도 한 잎장 보실까요? 예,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엄청 좋죠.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구 번 라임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어, 라임 한 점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이고요. 번호 십 번 가겠습니다. 어, 이것도 역시 잎장은 이렇게 좋아요. 잎장 좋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라임. 예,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 같은 가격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라임 두 점 올라갑니다. 예, 다음 십일 번입니다. 요 꽃은요, 엔젤키스예요. 꽃 예쁘죠? 꽃 상당히 예쁘죠? 예, 꽃 한, 아, 지금 수북하니 올라왔어요. 꽃이. 어, 엔젤키스 여기 아래쪽에도 지금 꽃몽울이 계속 올리고 있죠? 예, 요렇게 꽃도, 꽃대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어, 엔젤키스 사만 원에 갑니다. 십일 번. 예, 밥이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적은 사이즈들이 아니에요. 제가 보내는 것들은. 예, 사만 원에 갑니다. 네, 다음은 요정의 숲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요렇게 꽃이 요, 요렇게 생겼어요. 꽃이. 근데 큰 사이즈는 아니고 대형 사이즈는 아니에요. 예, 손에 끼워서 보면 예, 요 정도 사이즈. 예, 꽃대가 위에 꽃대들은 좀 말랐어요. 이게, 어, 스치면서 예, 이렇게 돼갖고 좀 말랐고 아래쪽으로 꽃대 이렇게 많이 물렸죠. 얘도 꽃을 상당히 많이 한꺼번에 많이씩 꽃대를 올려주는 아이 같아요. 이게 꽃대 지금 많이 올려갖고요. 어, 꽃은 어, 이제 완전 개화는 아니지만 거의 개화가 돼가는 상태 같은데, 예, 이렇게 있고, 요것도 지금 아직 개화 전입니다. 음, 마른 꽃도 조금 있고, 예, 이렇게 지금 피고 있는 아이들. 아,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지? 잎장 사이즈가요, 이렇게 커요. 어, 이렇게 좋습니다. 밥이, 밥이 이렇게 좋아요. 꽃 보세요. 예, 요거 요정의 숲. 요거 가격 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정의 숲. 예, 번호는 십이 번입니다. 요정의 숲. 어, 꽃이, 예, 자세하게 보시면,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어, 특이하죠? 아주 예뻐요. 꽃이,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이 번으로 갑니다. 요정의 숲. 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은, 어, 디에스 일삼팔육이에요. 일삼팔육. 꽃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그 진한 진보라빛과 미색의 그 라인이, 예, 같이 혼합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후리리 지면서, 예, 꽃 사이즈는 약간 중형종, 중대형 쪽으로 속하는 것 같아요. 대형은 아니고, 예, 꽃이 깔끔하게 예쁘네요. 음, 이거는 네, 디에스 일삼팔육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이거 보세요. 밥도 상당히 좋죠. 아래쪽으로 꽃대 또 이렇게 형성되고 있어요. 지금. 예, 요거는 지금, 예, 너덜거려서 제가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끊어버렸어요. 예, 이렇게 일삼팔육 예쁘죠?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다음 십사 번이고요. 예, 꽃은 요래 생겼는데 아직 완전 개화하진 않았는데, 어, 이렇게 보면 가에, 어, 요게 너무 예쁘죠? 그 문양이, 그 무늬가, 예, 요렇게 이쁩니다. 상당히 특이하죠? 예쁘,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네트가. 어, 이게 지금 디에스 일이구공입니다. 밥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 좋고요. 어, 큰 잎장은 아무래도 한 장은 조금 받으셔서는 조금 끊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끊어서, 예, 삽목 도전하시고요. 어, 아래 또 꽃대 이렇게 물고 올라오고 있죠. 이게 지금 손바닥 사이즈보다 훨씬 지금, 예, 이렇게 덮, 덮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이렇게 큽니다. 음, 요거 가격 사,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디에스 일이구공 한 점 더 올릴게요. 십오 번이고요. 어, 요것도 사이즈는 상당히 좋아요. 음, 예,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예, 역시 삼만 오천 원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일이구공, 디에스 일이구공입니다. 예, 꽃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예, 요래 생겼어요. 예, 다음은 오데사에서 온 선물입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인데 밥이 이렇게 좋습니다. 이게 지금, 어, 몇 촉으로 지금 분촉이 됐을까요? 예, 상당히 밥 좋죠? 예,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많이 분촉이 돼 있어요. 지금 엄청 밥 좋습니다. 사이즈 이게 지금, 어, 팔 호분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커요. 다 잡히지가 않네요. 엄청 크죠? 예, 오데사에서 온 선물 삼만 오천 원에 보냅니다. 이거 작은 사이즈들이 아니에요. 가격보다, 예, 물건이랑 가격이랑, 예, 비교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데사에서 온 선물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번호는 십육 번입니다. 네, 다음은 포세이돈입니다. 너무 예쁘지요, 꽃이. 십칠 번이고요. 어, 이게 지금 꽃이 확인이 안 돼가지고 지난번부터 기다리고 있었어요. 꽃, 꽃 필 때를. 예, 나 이제 이렇게 확, 확인을 하고 지금 내보냅니다. 십칠 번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대품이에요. 예, 포세이돈. 여기 아래쪽으로 꽃대 보이실까요? 이렇게 꽃대 풍성하게 물고 있고요. 예, 요것도 지금 이제 꽃, 곧 개화할 아이죠. 음, 지금 요 꽃대 하나는 어, 글쎄 모르겠어요. 피다가 지금, 피다가 여기가 꺾이는 바람에 지금 말라버렸는데, 예, 꽃 한참 보실 것 같습니다. 포세이돈. 근데 요거는 지금 꽃이, 어, 모르겠어요. 제가 포장은 좀 잘 할 텐데 요거 떨어졌다고 좀 많이 속상해하지 마시고, 예, 아래쪽에 있는 꽃들 보시면서 여기 올라오는 꽃에 기대해 주시기 바래요. 이거 포장하면서 자꾸만 이게 얘네들이 걸치면서 빠져요. 떨어져요. 네, 그래서 포세이돈 이거 대품입니다. 네, 가격은 오만 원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포세이돈이에요. 요거 포세이돈인데요. 요거는 가격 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기에 비하면 요거는 잎장은 조금 더 크지만, 네, 잎장이 이렇게 커요. 그런데, 아, 요게 약간 기형적으로 생겼고, 어, 저쪽 물, 아이보다는 조금 꽃대도 요거는 지금 현재, 예, 아직 이제 꽃눈 트이는 것 같아요. 여기 아래쪽으로. 어, 그래서 요거는 가격 사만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포세이돈. 번호는 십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네, 십구 번 앙크르누아 일 번입니다. 아, 십구 번은 앙크르누아 일 번. 예, 요거 지금 가격 삼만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꽃대 이렇게 물고 있어요. 꽃대 이렇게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실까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물고 있어요. 꽃대 지금, 어, 쭉쭉 뽑아 올리고 있습니다. 십구 번 앙크르누아 일 번. 네, 삼만 원에 갑니다. 가격은. 네, 다음 굿보이입니다. 이십일 번이고요. 아, 제가 꽃 설명한다고 <laughs> 지금 하다가 여기 지금 꽃을 떨어뜨렸어요. 이거 아깝게 지금 꽃, 꽃이 뚝 떨어져 버렸는데, 음, 요거는 지금 요, 요쪽 하나는 또 다여서 말렸어요. 아래쪽에 꽃대를 한번 이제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가격은 아, 조금 사이즈가, 예, 지난번에 제가 내보냈던 아이보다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서, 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나가도록 할게요. 지난번에 제가 사만 원씩에 보냈는데 요거 삼만 오천 원에 나가도록 하-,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입니다. 굿보이. 이십이 번도 굿보이입니다. 요거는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꽃대 이렇게 지금 현재 물고 있고요. 어, 요거 꽃대, 예, 요거 꽃이 글쎄 말, 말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더 피어날 수 있을지. 아, 힘들게 힘들게 지금 피다가, 예, 아래쪽에 지금 꽃대가 올라오니까 이 아이는 꽃을 금방 보실 것 같습니다. 예, 신엽이 좋지요? 네, 요거 가격, 어, 가격대 요거 예, 사만 원에 보내도록 할게요. 이십이 번 굿보이입니다. 예, 이십삼 번입니다. 이것도 역시 굿보이인데요. 어, 요건 하나가 입장이 진짜 많이 못난이에요. <laughs> 못난이. 그래서 요거, 아, 가격, 음, 삼만 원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격 삼만 원에 갑니다. 이십삼 번은 굿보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굿보이 세 점 올라갑니다. 네, 요거 이십사 번이고요. 이거 디에스 일삼팔육이에요. 일삼팔육이고, 어, 일삼팔육 꽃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죠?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꽃을, 예, 꽃이 떨어져 버렸어요. 어, 떨어져서 빠져버려 가지고, 어, 시기를 놓쳤는데, 네, 디에스 일삼팔육입니다. 요것도 역시 이십사 번이고요. 어, 일삼팔육 꽃은, 예, 요렇게 생겼죠. 아까 보니까, 예, 아까 제가 하나 올렸었는데, 요거 지금 어쩌다 보니까 이거 시기를 놓쳤어요. 꽃 그 피워가지고 제가, 어, 상품 내려고 했다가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또 필 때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다른 아이가 지금 피어 있어서 그 아이 올리면서 같이 올려볼게요. 여기 또 지금 꽃대 이렇게 많이 물고 있죠. 아래쪽으로. 어, 밥도 상당히 좋아요. 밥도 좋습니다. 예, 이십사 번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 일삼팔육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예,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디에스 이사팔오입니다. 꽃이 예쁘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예. 그리고 이 아이도, 어, 하늘 위로, 위로 향해서 이렇게 꽃이 피네요. 아래로 이렇게, 어, 반, 뭐 사십오 도, 구십 도 이렇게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기울어져서 피는 게 아니라 하늘 향해서 이렇게 바르게 피네요. 이렇게 위를, 위 향해서. 어, 꽃대 아래쪽으로 이렇게 많이 몰고 있고요. 예, 아래쪽에 올, 밥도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여기 잎장이 조금, 예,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끊지 않고 그냥 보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예, 왜냐면 얘네들 그 삽목을 하실 때는 요 잎맥이 하나하나가, 잎맥 하나하나가 전부 다 생장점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끊어서 여기 정도에 요렇게 끊고, 예, 삽목 한번, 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어요. 꽃이 굉장히, 예, 어우, 뭐라 그러죠? 음, 무게 있게 우아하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예, 꽃이 그렇습니다. 예, 가격, 음, 삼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몇 점 올려봤습니다. 아, 제가 이제 몇 점씩 끊어서 끊어서, 예, 그렇게 한 뭐 이틀 간격으로, 예, 그렇게 한번 올려보도록, 예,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도, 예, 편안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